자리 에 앉으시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디도서 3장 3절에서 7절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우리도 전에는 어리석은 자요, 순종하지 아니한 자요, 속은 자요, 여러 가지 정욕과 행락에 종노릇한 자요, 악독과 투기를 일삼은 자요, 가증스러운 자요, 피차 미워한 자였으나. 우리를 구원하시되 우리가 행한 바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지 아니하고 오직 그의 궁룰하심을 따라 중생의 씻음과 성령의 새롭게 하심으로 하셨나니 다같이 우리로 그의 은혜를 힘입어 의롭다 하심을 믿어 영생의 소망을 따라 상속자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우리와 하나님의 관계 가운데 세 가지 진리가 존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으로 인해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주님 덕분에 갖는 세 가지 진리가 있는데 이것을 반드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은 부활하신 후에 40일 동안 제자들과 여러 사람들에게 보이셨습니다. 예수님은 사, 십자가에 돌, 돌아가시고 3일 후에 부활하셔서 그냥 바로 하늘로 가신 게 아니라 40일 동안 제자들과 여러 사람들에게 그 믿음 가운데 성령의 불을 기다리도록 위로하시고 격려하셨습니다.

말할 수 있습니까? 여러분에게 어, 당신에게는 예수님이 누구이고 어떤 의미입니까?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가 베드로에게 나타나셔서 너, 너는 나를 사랑하느냐라고 세 번이나 물으셨습니다. 예수님이 그리고 제자들과 함께 생활하셨을 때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에 함께 생활하셨을 때 너희들은 나를 누구라고 생각하느냐라고 또 물으셨었습니다. 티도는 오늘 첫 번째 사절에서 우리 구주 하나님의 자비와 사람 사랑하심이 나타날 때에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의미는 첫 번째 우리에게 하나님의 자비와 사람 사랑하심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볼 때 여러분이 하나님의 선하심 자비하심과 나를 사랑하심이구나라고 그것이 보여지고 느껴지고 감동이 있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그런데 사람이 갖는 한 가지 딜레마가 있습니다. 어, 하나님의 백성들이 아, 그럼 그래 하나님이 그렇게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으셔서 그 선하심과 자비하심과 사람 사랑하심을 나를 사랑하심을 보여 주셨는데 왜내 인생은 이렇게 힘들지라고 생각하는 것이 사람의 딜레마입니다. 왜 부인이 나를 나를 존경하지 존중하지 않고 왜 남편이 나를 사랑하지 않고 왜 나는 이렇게 돈이 없고 왜내 삶에는 이런 문제가 있고 왜 자식들이 이렇고 뭐 여러 가지 어, 생각을 하면서 아, 왜 이런 힘들고 괴롭고 낭망되고 어, 허망하고 불안하고 우울한 일이 인생에 끊어지지 않지? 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구원받지 못한 우리의 사람의 특징에 대해서 3절에 분명히 사람이 어떤 자들인지 예수 그리스도 없이 어떤 자들인지를 분명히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리석고 순종하지 않고 속은 자고 여러 가지 정욕과 행락에 종로를 타는 자고 악독과 투기를 일삼고 가증스러운 자고 피차 미워하는 자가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을 위해서 주님이 주님의 자비와 사람 사랑하심을 나타내기 위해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그 모든 악과 죄에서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없이 주님의 은혜와 주님의 덕분입니다라는 그 진리 없이는 우리는 어리석고 순종하지 않고 속고 정욕과 행락에 종로를 타고 악독과 투기와 가증스럽고 피차 미워하는 자로 살아가게 되고 그래서 인생에 여러 가지 환난과 고난이 끊어지지 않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것입니다. 한 가정에 한 사람이 복음을 듣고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고 그리스도의 사람으로 살아가기로 결단했다면 가족이 다 변화하기를 아 가족들이 다 교회 나와야 되는데 아직 교회를 못 나와 다 예수 그리스도를 아직 믿지 않아요 이것에 묶여 있는 것이 아니라 그저 주님을 바라보고 자기 자신을 구원하신 주님과 함께 주님의 것으로 살아가는 일을 계속하고 멈추지 말고 더 힘써야 합니다. 많은 어, 교회에 다니는 사람들이 아 내가 하나님이 그렇게 우리를 사랑하시고 어 그렇게 자비와 선하심을 풍성하시면 주님 제가 사랑하는 뭐 배우자가 제가 사랑하는 부모님이 제가 사랑하는 자식들이 아 제발 주님 믿고 구원받게 해주세요. 제가 이거 기도하는데 왜안 해주세요? 하면서 마치 그것에, 그것이 나의 주님을 따르는 헌신의 조건처럼 이야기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먼저 자기 자신이 하나님의 자비하심과선하심과 사람 사랑하심을 그래서 구원해 주셨음을 바, 먼저 받아들이고 그 길을 따라 살아야 합니다. 바로 여러분 안에 있는 우리 안에 있는 악을 다 악을 위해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을 바라보며 이제 나는 그리스도의 것으로 그리스도가 피로고로 산 자다라는 그 진리 가운데 살아가야 합니다. 오늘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우리가 그 십자가와 부활하심을 바라보면서 아 하나님의 우리를 향하신. 나를 향하신 그 선하신과 자비하신과 사랑하심이구나라는 것을 항상 십자가를 보시면서 기억하십시오. <목소리> 에베소서 2장 4절 5절 다 같이 시작. 극유리 <목소리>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큰 사랑을 인하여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너희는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라 아멘. <목소리> 어디서? 하나님이 나를 사랑한 어 저는 하나님의 사랑이 안 느껴져요. 하나님이 저를 사랑하시는지 모르겠어요. 어디서 하나님 사랑의 증거를 우리가 볼수 있습니까? 바로 성경에 분명히 나와 있는데 허물로 죽은 우리, 우리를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음으로 우리를 살리신 그것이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확증입니다. 그리스도인들조차도 아내 인생에 그럼 이게 바뀌고 이게 바뀌고 부족한 이것이 채워지고 막 풍성해지고 문제가 없어지고 그래야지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는 것이다라고 말을 한다면 예수님을 믿지 않는 자와 다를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자비로, 하나님의 사랑으로. 구원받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과 그 부활하심으로 구원받은 자들이라는 그 확증을 우리에게 오늘도 십자가를 통해 보여주고 계십니다. 두 번째, 우리가 주님의 덕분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우리는 회복되는 것이 우리에게 주신 분명한 증거입니다. 그것이 어느 어떤 사람은 빨리 이루어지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천천히 이루어지는 것 같지만 각자 하나님이 세우신 계획과 그 속도에 따라 그리고 그 사람이 얼마나 자신의 마음과 힘과 뜻과 정성을 다해서 여호와 하나님을 사랑하는지에 따라 그 회복의 속도는 좀 다르지만 여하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자들에게 성령님이 회복의 일을 회복의 역사를 이루고 계십니다. 오늘 본문 말씀 5절에 우리를 구원하시되 우리가 행한 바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지 아니하고 오직 그의 긍률하심을 따라 중생의 시셈과 성령의 새롭게 하심을 하심으로 하셨나니 우리가 반드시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기억해야 되는 두 가지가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보혈로 우리는 씻음 받은 구원 받은 자로 성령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계속 새롭게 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이 모든 일이 우리의 의로움, 나의 어떤 노력. 내가 뭘 하니까, 내가 기도를 하니까, 내가 뭐그 말씀을 보니까 이것이 아니고 오직 여호와 하나님의 극률하심을 따라 이 사람을 불쌍히 여기시고 사랑하시는 그 극률하심이 우리를 구원하시고 성령으로 매일매일 매순간 매순간 새롭게 치유하시고 회복시키십니다. 아, 예수 그리스도를 내가 정말 구주로 영접했어. 그래서 내 안에 성령 하나님이 역사하고 계셔라고 믿는 자를 통해 그래서 그 성령 하나님께 의지하고 그분의 음성과 그분의 주관하심에 간절히 매달리는 자에게 그 새롭게 하심의 속도가 빨라지게 하십니다. 성령님은 바로 우리를 위해 우리를 통해 우리에게 우리를 통해서 모든 역사를 이루시길 원하십니다. 왜 우리가 성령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해야 합니까? 왜냐하면 성령 하나님만이 인생에 생명을 주실 수 있고 미래를 주실 수 있고 소망을 주실 수 있고 기쁨을 주실 수 있고 평안을 주실 수 있기 때문입니다. 고린도후서 5장 17절 다 같이 시작 그런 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아멘 우리는 그리고 이 자리에 계신 분들 중에 그리스도 안에 있다면 새로운 피조물입니다 왜 어, 많은 사람들이 그리고 심지어는 교회를 다니면서도 왜? 새로운 피조물로 살기를 원하지 않는 사람이 훨씬 더 많을까요? 왜냐하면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 됐다는 것을 믿으려고 하지 않고 내가 뭔가 내가 뭔가 해야만 된다는 그 생각에서 자신의 의와 죄책감에서 완전히 그 문제를 해결하시기 위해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그 사랑과 그 의미를. 그 자비와 선하심과 사랑하심을 알지 못하고 믿으려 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옛 사람은 항상 우리의 육체 안에서 깨어나려고 하고 우리를 죄된 그 욕망으로 끌어당기려고 하지만 그래서 부활의 그리스도로 인해 우리 안에 역사하시는 성령 하나님이 우리를 새로운 피조물이 되도록 매일 매일. 이끄시고 그 소원을 주시고 깨닫게 하십니다. 여러분, 성령 하나님께 온전히 의지하기 위해 오늘 지금 이 순간 전에 있었던 모든 것을 주님 손에 내어 맡기고 잊어버리십시오. 이제 새로운 피조물이 된내 안에 거사, 거하시는 성령 하나님에게. 온전히 의지하는 자로 살아가는 새로운 피조물이 됐음을 믿으십시오. 아 나는 내가 좀 아, 나쁜 아빠 같아, 나쁜 엄마 같아, 아 나쁜 어, 남편 같아, 나쁜 아내 같아, 나쁜 뭐 친구 같아라는 느낌이 느낌이 아니라 바로 이 말씀에 따라 믿음으로 나는 그러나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그 십자가로 나는. 성령의 새롭게 하심으로 새로운 피조물이다라고 선포하셔야 합니다. Means, God, Good Good 제가 어떻게 좋은 새로운 부모, 새로운 자녀, 새로운 배우자, 좋은 배우자가 될수 있습니까라고 물으신다면 과거를 다 내려놓고 과거를 주님 십자가에 던지고 내 안에 역사하시는 성령을 따라 새로운 피조물로 자신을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성령과 함께 나아가야 합니다. 그러할 때 성령님은 새로운 비전과 새로운 성품이 생기게 하시고 새로운 소원과 새로운 마음과 새로운 뜻과 새로운 생각, 새로운 감정까지 주시고 치유하시고 계속 회복시키십니다. 그런데 그 가정 가운데 우리 계속 영적 전쟁이 끊이지 않아요. 사단은 야 굳이 네가 이렇게 살아야 돼? 네가 뭐라고? 그냥 편하게 그냥 너로 살아. 너의 있는 그대로를 받아들여 뭐 이렇게 달라지려고 그래?라고 우리에게 거짓을 계속해서 이야기합니다. 옛예 사람은 또 우리에게 무엇이라고 말, 말합니까? 넌 달라지 사람은 그렇게 달라지지 않아. 너도 너를 잘 알잖아. 너는 하나도 바뀌지 않았어. 어, 너의 그런 성격 어, 너가 화잘 내는 거뭐 예민한 거너 어, 그렇게 짜증내는 거뭐 여러 가지 그런 것들 사람은 다 그렇게 단점이 한두 가지씩 다 있어. 너만 그런 게 아니잖아. 그냥. 너로서 살아, 그리고 그냥 교회만 다녀라고 하는데 성령님은 그렇지 않다. 나로 인해 너는 새로운 피조물이고 나를 믿고 의지할 때 너의 안에 하나님의 성품이 머리된 그리스도께로 자라가는 그리스도의 것으로 변화하게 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바로 그 성령 하나님이 바로 당신에게 내가 너에게 보여줄 정말 새로운 피조물의 그 변화된 아름다운 모습을 믿고 따라라라고 말씀하십니다. <목소리> 여러분 가족을 위한 <목소리> 여러분의 <목소리> 일과 여러분의 재정과 여러분의 모든 그 인생을 향하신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을 믿고 성령님을 온전히 의지하십시오. <목소리> 바로 그리스도 안에 그런 그리스도 안에 있다면 여러분은 새로운 피조물입니다. 성령님은 우리 안에서 우리를 위로하시면서 우리가 그 새로운 피조물로 더더 그리스도를 닮아가고 옛 사람이 죽고 성령이 공급하시는 그새 성품으로 생각하고 느끼는 그 훈련을 계속해 나가시고 우리가 그 길에. 지쳐 쓰러지고 포기하지 않도록 능력으로 도하시고 위로해 주십니다. 마지막 우리가 반드시 하나님 앞에 나갈 때 기억해야 하는 것은 믿음이 있는 자만이 축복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성령 하나님의 동행하신가 역사하신가 그 기름 부으심 이 모든 것이 믿음이 없이는 믿어질 수 없고 나의 구원이 될수 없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에 예수 그리스도가 나를 위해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부활하셔서 죄의 모든 권세를 깨고 이기셨다는 그 믿음만이 우리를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충분한

성령 하나님의 전이고, 나는 이제 하나님의 소유된 자로, 그 백성으로 그 나라의 왕국의 시민으로 살아갈 때에만이 그 축복을 온전히 누리는 풍성히 누리는 백배로 열매를 맺는 삶을 살수 있는 유일한 길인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요한복음의 예수님이 아버지는 포도원 직이고 어 우리 그리고 또한 우리는 포도나무의 가지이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가지가 그 포도나무에 붙어 있지 않으면 열매를 맺을 수 없고 할수 있는 것이 하나도 없고 그냥 말라서. 밖에 버려진다라고 말씀하십니다. 포도나무 대신 예수 그리스도께 나는 접부침 받은 가지라는 것을 기억하시고 이 가지가 풍성해지고 열매를 풍성히 맺는 유일한 방법은 그 포도나무 대신 그 포도나무에 잘 그냥 가만히 붙어 있으면 돼요. 잘 붙어 있으면 되는데 그것도 우리의 옛성품은 그것을 계속 방해하고 우리의 죄책감과 네가 아무것도 한것 없이 네가 무슨 그냥 복을 받니 라고 사단은 우리를 자꾸 걸려 넘어지게 하지만 예수님은 성령님은 나를 믿고 하나님이 보내신 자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너의 삶은 저절로 축복받는 풍성한 삶이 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믿음입니다. 이것이 바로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받는다라는 그 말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행하심으로, 그 행하심을 내가 믿음으로, 그 행하심으로 내가 의롭게 됐다. 이것을 믿는 것이 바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믿음입니다. 바로 성령 하나님이 이제 우리 안에 거하시며 그것을... 계속 믿도록 그리고 그 가운데 주님을 믿고 따라가며 하나님의 온전한 하나님의 것으로 살아가도록 역사하시고 치유하시고 회복시키시고 부흥케 하십니다. 로마서 5장 1절 말씀 다 같이 시작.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아멘. 하나님과 화평을 누려야만 하나님께 복을 받을 수 있는데 하나님께 화, 하나님과 화평하게 되는 유일한 조건이 바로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자꾸 이 세상은 항상 그 한대로 받는다는 거잖아요. 일해야지 돈을 받고 뭐를 해야 뭐 되고 가족 안에서도 그 원리가 지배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은혜의 원리를 말씀하세요. 내가 너를 위해 너의 모든 인생이 축복받는 인생이 되기 위해 바로 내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서 그의 살가피를 다 찢고 그리고 3일 만에 부활함으로 이제 너는 의인이 돼서 나에게 담대히 나와 무엇이든지 구할 수 있고 바로 내가 너의 구세주이고 하나님이고 왕이고 아버지이고 주인이라는 것을 믿고 그 말씀대로 살아간다면 너는 나와 화평 늘 화평한 가운데 늘 풍성한 축복 가운데 살아가게 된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이 복음의 전부입니다. <목소리> 여러분 <목소리> 여러분에게 누군가가 예수 그리스도가 당신에게 누구입니까? 그렇다면 오늘 말씀을 <목소리> 통해 여러 가지로 표현할 수 있죠. 여호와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의 자비하심입니다. 나의 축복입니다. 나의 생명입니다. 나의 인생입니다. 여러 가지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오늘 바로 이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앞으로 누군가가 당신이 믿는 예수 그리스도가 당신에게 무슨 의미입니까? 라고 묻는다면 대답하실 말씀이 있으실 거라고 믿습니다. 두려움과 죄책감과 조금이라도 좀더 나은 사람이 되려고 우리가 하나님을 따르는 것이 아니고, 나의 구주 되시는 주님이 그리고 성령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셔서 그분의 인도 따라 그냥 나아가는 것이 우리의 인생입니다. 그 사람을 통해 하나님의 사랑이 참 사랑이 참. 선이 뭔지 참 자비가 뭔지 참 사랑이 뭔지 참 축복이 뭔지가 온전히 드러나게 하실 것이 바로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하.